네, 오월 사일이고요. 어, 지난주까지 해서 우리가 씨에스에스 선택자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살펴봤었죠. 자, 씨에스에스 선택자, 어, 씨에스에스 선택자, selector라고 표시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쉽게 말하면은 이제 디자인이 적용될 대상을 지정하는 표기법이에요. 일 번이 에이치티엠엘 태그 이름을 명시하는 게 있었죠. 두 번째가 클래스 속성이 있었죠. 세 번째가 아이디 속성이 있었습니다. 에이치티엠엘 태그 이름은 그냥 단순히 뭐 에이치 원 내지는 뭐 div 이런 식으로 태그 이름을 지정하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현재 에이치티엠엘 파일 안에 모든 태그한테 속성이 적용되는 거였고요. 클래스 이름은 점을 붙여서 단어는 여러분들이 직접 정하시면 돼요. 그러면 에이치티엠엘 태그에서 태그 이름이 뭐가 될지는 상관이 없지만 클래스라고 하는 속성을 명시하고 여기다가 점 빼고 지정한 단어를 지정하시면 되고요. 아이디 같은 경우는 샵을 붙여서 단어를 하나 정해주시고 마찬가지로 태그 이름이 뭐가 되건 상관없고 아이디라는 속성에 이제 만들어준 단어를 저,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클래스의 특성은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에이치티엠엘 파일 안에서 이 클래스 속성을 태그 구별 없이 막 여기저기 넣어주면은 그 같은 디자인을 공유하는 거고요. 아이디 속성은 이제 고유한 요소에만 적용하는 특성이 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세 가지를 조합해서 처리하는 게 자식 선택자, 자손 선택자가 있었는데요. 자식 선택자 같은 경우는 뭐 div 태그 안에 hello라는 클래스를 갖는 거 안에 hello라는 아이디를 갖는 거. 에이치티엠엘 태그의 계층 구조를 표현하는데 바로 한 칸씩 들어가야 돼요. 한 칸씩. 자손 선택자는 공백으로 구별하죠. div 안에 한 칸 띄고 점 hello 안에 한 칸 띄고 샵 hello.
이거는 요 계층을 표현할 때 단순히 포함 관계가 되면 되지 뭐 한 칸씩 들어갈 필요는 없고 한꺼번에 여러 칸을 들어갈 수도 있었죠. 자, 그 밖에 뭐 중요한 건 아닌데 이제 속성. 속성에 따른 선택자가 있었죠. 뭐 div 태그인데 무슨 무슨 속성이 무슨 무슨 값이다. 뭐 이런 식으로 처리하는 경우가 있었고요. 이건 자주 쓰이진 않아요. 그 다음에 가상 클래스 혹은 푸조 클래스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앞에 뭐가 오건 상관이 없고요. 콜론 찍고 active, link, 그 다음에 visited, 그리고 hover. Active는 마우스로 누르고 있는 상태, 링크는 A 태그의 기본, visited는 방문했던 경험이 있는 링크, hover는 마우스가 올라가 있는 어떤 대상. 그 다음에 nth child 하고서 여기에 이제 몇 번째 숫자 값이나 뭐 기호가 들어가면은 내가 원하는 특정 항목의 몇 번째 거다라고 이제 지정할 수가 있었고요. First child. 전부 가상 클래스 종류에 앞에 콜론 붙어요. 그 다음에 last child. 이름 그대로 첫 번째 요소, 마지막 요소. 뭐 이런 다채로운 표기법들에 대해서 쭉 정리를 했었어요. 이거는 뭐 지금 당장 딸딸딸딸 외우시는 것도 분명 도움은 되겠지만요. 앞으로 다른 예제들 통해서 아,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구나 라고 해서 이제 점점점 익숙해지시는 게 오히려 더 오래 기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선택자들을 이제 씨에스에스를 명시할 때 이제 CSS 선택자를 표기하고 중괄호 열고 이 안에 속성 콜론 값 세미콜론 찍고요. 속성 콜론 값 세미콜론 찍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나열을 해서 디자인적인 특성들을 하나하나 쌓아가는 건데요. 이제 오늘부터는 요 안에 들어갈 내용들을 볼 거예요.
그래서 이 속성에 대해서 살펴보고 이 속성에 적용할 수 있는 값의 종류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거기 때문에 바로바로 이제 시각적으로 어떤 결과를 이제 확인하실 수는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여러 개가 이제 같이 한꺼번에 쌓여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웹페이지에서 보는 좀 화려한 효과들이 나오는 거라서 이 효과들 진도가 어느 정도 나가기 전까지는 내용이 굉장히 단타성이에요. 여기서는 오히려 질보다 좀 양으로 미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하고 내일 수업이 우리가 같이 공부하는 전체 기간 중에 제일 재미없어요. 오늘은 좀 버티셔야 돼요. 심지어는 수업하는 저도 재미없어요, 여기는. 네, 그만큼 내용이 좀 단타성이다라는 걸 좀 알고 임하시면 됩니다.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양이 많아서 좀 질린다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일단은 그 글자의 모양을 핸들링하는 속성이에요. 요거하고 이제 겹치는 특성들이 우리가 예전에 에이치티엠엘 태그를 볼 때 폰트라고 하는 태그에 대해서 이제 속성들을 같이 봤거든요. 자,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이 폰트 속성은 머리에서 지우셔도 돼요. 일도 쓸 일이 없어요. 대신에 이 표에 나와 있는 애들은 폰트 대신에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대신에 이제 얘네들을 사용을 해요. Font family. 글꼴의 이름을 쉼표로 구별해서 나열합니다. 일단 코딩 관련된 애들은 씨에스에스는요, 약간 특성이요. 띄어쓰기를 해야 될 것 같은 구간에서는 빼기 기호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클래스 이름 같은 것도 만약에 내가 my info 요 두 개의 단어를 결합해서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은 보통 씨에스에스는 my 빼기 info 이렇게 많이 만들어요. 가끔 이제 언더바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my underbar info. 왜냐면 이제 씨에스에스를 제외한 거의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가 띄어쓰기가 필요하면 언더바를 써라 라고 가르치거든요. 그래서 씨에스에스 스타일은 유독 빼기를 좋아하고, 그 다음에 약간 프로, 프로그래밍 언어 쪽으로 그 치중되는 경우는 언더바. 이런 경우도 있어요. my 한 다음에 띄어쓰기가 들어갈 것 같은 구간이면은 대문자로 바꿔요. 이렇게 표기하는 방법도 있어요. 마음에 드는 거 쓰세요. 정답은 없으니까.
근데 한 가지 방법, 이게 한 가지 방법으로 통일돼야지 방법이 계속 짬뽕이 되면 나중에 코드가 좀 지저분해 보이고요. 어, 그리고 결정적으로 어, 만약에 지금 그 관련 업종에 근무 중이시면은 뭐 이미 회사 스타일이 있으시겠지만 요거 공부하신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이제 직군을 이제 전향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취업을 준비하신다면 어, 여러분들이 취업하신 회사에 그 회사에서 쓰는 스타일이 있을 거예요. 선임들이 작성한 코드를 보고 내지는 한번 슬쩍 물어보세요. 그 띄어쓰기 표기 어떤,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이제 그 방식에 맞추셔야 돼요. 회사마다 그 회사만의 코딩 스타일을, 코딩 스타일을 정해놓고 사용을 해요, 대부분. 그걸 이제 코딩 컨벤션이라고 부르는데요. 잠깐 얘기가 삼천 퍼센트 빠지는 것 같은데 그, 그래도 중요한 얘기니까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 우리가 씨에스에스를 하니까 검색하시면 어렵지 않게 나와요. 좀 name value가 있는 회사들은요, 자기네 코딩 규칙을 문서화해서 이렇게 온라인에 그냥 배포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바로 읽으시기에는 좀 양이 많아요. 근데 우리 수업이 끝난 다음에 이제 요 내용들을 쭉 읽어보시면은, 아, 얘네들은 코딩 스타일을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구나, 뭐 해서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검색을 씨에스에스 코딩 컨벤션 네이버라고 검색을 했거든요. 바로 여기에 피디에프 누가 올려놓은 게 뜨네요. 뭐 구글 것도 돌아다니고 에어비앤비 것도 돌아다니고 이렇게 유명한 회사들 거는 좀 덜어 돌아다니는 것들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참고해 보시면은 나중에 꽤, 그러니까 공부가 다 끝난 다음에 우리가 진도가 다 나간 다음에 이제 이런 걸 통해서 그 수업 내용 약간 디테일을 더 여러분들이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이제 폰트 패밀리입니다. 글꼴의 이름을 쉼표로 구별해서 나열을 해요. 예를 들면 밑에 이런 식이에요. 폰트 패밀리 나눔 고딕 쉼표 굴림 쉼표 궁서체 뭐 이런 식이에요. 글꼴 이름에 공백이나 빼기 기호가 포함된 경우는 그 글꼴 이름을 따옴표로 감싸주셔야 돼요. 자, 예를 들면은 우리 윈도우에서 기본 글꼴 맑은 고딕이죠.
파워포인트나 워드 같은 데 보면 글꼴 이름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이름 쓰면 안, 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맑은 고딕의 실제 이름은요, 말, 근, 띄고 고딕이거든요. 파일 이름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 폰트들마다 실제로 영문 이름이 내장돼 있어요. 그걸 이제 폰트 파일 직접 한 번씩 열어갖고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띄어쓰기가 있으면은 여기를 따옴표로 감싸주셔야 돼요. 근데 네이버에서 배포하는 나눔 고딕 같은 경우는 또 띄어쓰기가 없어요. 자, 뭐, 이 문제는 조금 이따 좀 더, 좀 더 얘기하기로 하고요. 저번에 폰트 태그를 사용할 때도 얘기했었는데요. 어, 일단 이 폰트가 내 컴퓨터에 글꼴이 깔려 있다라고, 내 컴퓨터에 글꼴이 깔려 있으면 접속한 사람, 접속한 사람도 똑같은 글꼴이 깔려 있지 않, 않을 경우에 정상적으로 안 나와요. 그러니까 내 컴퓨터 기준으로 작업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 개를 명시하는 거예요. 내가 만든 웹사이트에 접속한 사람이 컴퓨터에, 자기 컴퓨터에 일단 얘가 깔려 있는지 검사를 해요. 이게 없으면 다음 거를 검사를 해요. 이것도 없으면 다음 거를 검사를 해요. 뭐 이런 식으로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이런 식으로 갑니다. 만약에 세 개 다 없으면은 정상적으로 표시되지 않겠죠. 자, 그 다음 이제 폰트 사이즈입니다. 글자 크기예요. 폰트 태그는 일에서 칠까지의 그 단계 값을 사용하는데 얘는 픽셀 단위, 즉 컴퓨터의 수치 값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시할 수 있어요. 일 픽셀도 가능하고요. 뭐 삼백오십육 픽셀도 가능합니다. 제한 없어요. 자, 픽셀 말고 다른 단위도 있는데 폰트 크기에서 많이 쓰는 게 이엠이라고 하는 단위거든요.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별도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폰트 스타일, 기울임 여부예요. 이탈릭은 기울임꼴, 노멀은 기본값, 안 기울임. 그 다음에 font weight, 굵기예요. Border, bold, normal, light, lighter. 기본 상태, 굵게, 얇게, 더 굵게, 더 얇게. 근데 단계별로 수치값을 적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사백이 노멀이거든요. 백부터 구백까지 백 단위 숫자 값으로 되게 얇게, 엄청 두껍게. 사백은 기본. 여기서 백 단위로 수치값을 조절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border, lighter 혹은 수치로 조절하는 게 모든 글꼴이 이걸 다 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만약에 내가 되게 이쁜 폰트, 빙그레체, 빙그레 폰트라는 게 있어요. 빙그레 폰트를 깔았는데 걔가 굵기를 숫자 값으로는 백하고 사백하고 육백만 지원한다. 그리고 단어로는 노멀이랑 볼드랑 라이트만 지원한다. 그러면은 얘네들은 줘봤자 안 먹어요. 그러니까 글꼴마다 지원하는 요 단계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테스트를 좀 해보셔야 돼요. 자, 글자 색상. 색상값 잡는 법은 전에 얘기해 드렸었고요. line height하고 폰트는 이제 조금 더 예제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다른 속성들부터 좀 체크를 하죠. 자, 일단은 그 폰트를 적용하기 위한 대상을 다섯 개를 지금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폰트 일부터 폰트 오까지 다섯 개의 클래스를 정, 정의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사이에 구별 좀 되라고 직선을 쫙 그려놨어요. 자, 스타일은 보통 헤드 태그 안에 들어가죠. 자, 먼저 기본 글자 크기입니다. 특정 요소에 적용된 씨에스에스는요, 자식 요소한테도 상속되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 폰트 관련된 애들이 상속이 돼요. 여기서 자식, 자식 요소라고 하는 거는 에이치티엠엘 태그의 포함 관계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은 body 태그한테 글자 크기를 사십으로 설정해라 라고 했거든요. 그럼 이 body 태그에 포함되어 있는 하위 태그들도 이걸 그대로 다 상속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가 전부 글자 크기가 사십이 되겠죠. 그래서 저장하면 일단 글자 확 키워놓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야 눈에 잘 보이죠.
자, 씨에스에스 선택자인데 에이치티엠엘 태그 뒤에 클래스나 아이디 값이 붙어 있으면 이거는 어떤 대상을 좀 더 디테일하게 명시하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요걸 해석하면 폰트 원이라는 클래스를 갖는 div 태그예요. 얘를 가리키는 거죠. 이거 되게 조심하셔야 되는 게 띄어쓰기가 들어가면 의미가 완전히 바뀌어요. 이게 만약에 붙어 있다면 div 태그인데 클래스 속성이 폰트 원인 거예요. 근데 이게 띄어쓰기가 돼 있다면 포함 관계가 되잖아요. div 태그이고요. 슬래시 div 닫아주고 이 안에, 요 범위 안에 태그가 뭔지는 상관이 없어요. 클래스가 폰트 원인 어떤 대상을 가리키는 거예요. 띄어쓰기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font family 얘죠. 처음에 궁서. 궁서가 없으면 굴림. 그 다음에 폰트 사이즈가 영 점 팔 이엠으로 들어갔죠. 요 이엠 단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폰트 원이니까 여기거든요. 뭐 글자는 당연히 궁서체로 바뀌겠죠. 일단 font family 빼고 저장해 볼게요. 영 점 팔 이엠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얘가 글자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작아졌죠. 일단 그럼 일 이엠으로 바꿔볼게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죠. 일 점 일 이엠 조금 커지죠. 그 다음에 font family 적으면은 궁서체로 바뀌죠. 이엠이라고 하는 단위는요, 부모 요소의 폰트 사이즈를 일로 봐요. 그러니까 지금 요 div 태그가 적용이 돼 있으면은 이 div의 부모가 body, body잖아요. body한테 적용돼 있는 폰트 사이즈를 일로 보고요. 그걸 기준으로 비율로 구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영 점 팔이니까 body한테 적용되어 있는 게 지금 일이라는 게 지금 사십 픽셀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십 픽셀에 대한 팔십 퍼센트. 그럼 대충 계산하면 몇 이라고 나오겠죠. 대충 아마 픽셀로 계산하면 삼십이 픽셀 정도 될 것 같네요. 부모 태그를 기준으로 하는 이제 퍼센테이지 단위다.
자, 두 번째 영역이요. 여기 폰트 투, font style italic입니다. 여기에요. 요거 주면은 기울여요. 그 다음에 normal. 바짝 있죠? 그럼 normal 쓸 거면 안 쓰면 되겠네요. 그쵸? 자, font weight bold. 굵어지죠? 자, border 한번 줘볼게요. 반응 없죠? 그러니까 지금 윈도우의 기본 폰트는 border라는 거를 지원을 안 하는 거예요. Normal은 기본 굵기고요. Light. 반응 없죠? 얘도 light를 지원 안 하는 거예요. 숫자로 명시하면 사백. 기본이에요. 오백. 반응 없죠? 육백. 조금 굵어지죠? 칠백. 반응 없죠? 팔백. 반응 없죠? 그럼 얘는 사백하고 육백밖에 지원 안 하는 거예요. 백. 이건 좀 얇아졌네요. 밑에보다 좀 얇죠. 글꼴마다 지원하는 값이 좀 달라, 지원하는 이 범위가 달라요. 모드. 자, 코드 원래대로 되돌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line height. 이게 글로 표현하기에는 되게 애매해요. 한 줄의 높이라는 의미인데요. 이제 픽셀이나 퍼센테이지 단위고요. 퍼센테이지면은 폰트 사이즈 기준이다. line height를 퍼센트로 준 경우는 저는 한 번도 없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그 혹시 그 어렸을 때 쓰던 영어 노트 기억하세요? 영어 노트 보면은 이렇게 돼 있고 위에 두 줄 더 있죠. 아, 한 줄인가요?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써본 지가 하도 오래돼서. 그래서 여기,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글자를 표기하잖아요. 이런 식으로요. 한 줄인 것 같네요. 지금 써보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line height예요. 그래서 line height 팔십이라고 하면은 글자가 작성되기 위한 팔십 픽셀의 가상의 공간을 만들고요. 거기에 이제 글자가 표기될 라인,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다 이제 글자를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근데 line height가 커진다고 해서 글자 크기도 같이 커지진 않아요. 글자 크기는 자기 폰트 사이즈를 계속 가져가요. 그러면 이제 line height가 쓸데없이 커지면 위아래에 좀 더 여백이 생기는 것처럼 보이겠죠.
자, 그래서 이걸 저장하면은 네, 여기 사 번, 네 번째 위아래 조금 벌려진 거 보이시죠? 백오십으로 바꿔볼까요? 더 커지죠? 한 줄의 높이에요. 그럼 만약에 여기에 한 줄을 더 놓으면 줄 바꿈 한 다음에 한 줄 더 넣었어요. 그러면은 한 라인이 간격이 요만큼씩 잡히는 거죠. 이 한 줄의 높이가 line height예요. 이렇게. line height를 잘못 설명하는 사람들 중에 줄 간격이라고 설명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틀려요. 한 줄의 높이에요. 자, 지금까지 사용했었던 이 특성들을, 이 특성들을요. 내가 만약에 폰트 투에서 폰트 스타일도 기울이고 싶고, 굵기도 굵게 주고 싶고, line height도 팔십으로 주고 싶고, 폰트 글꼴, 폰트 사이즈, 이걸 한꺼번에 설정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속성을 여러 번 쌓아 놓으시면 돼요. 그럼 이 속성들을 얘가 다 먹는 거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다 쌓아 놓는 거예요. 자, 저렇게 여러 줄을 코딩하기가 좀 불편하다라고 하시면은 폰트라고 하는 속성으로 앞에서 봤었던 애들을 전부 한꺼번에 묶어서 쓸 수 있습니다. 얘는 웨이트, 띄고 얘는 스타일, 얘는 사이즈, 얘는 line height, 마지막으로 font family. 근데 여기서 웨이트랑 스타일은 순서가 바뀌어도 돼요. 그리고 필요 없는 건 빼도 돼요. line height도 필요 없으면 빼도 돼요. 슬래시까지 포함해서. 하지만 일괄적으로 명시할 때 사이즈와 패밀리는 절대 빼지 못해요. 자, 그래서 폰트라고 해서 style weight, 코드 형식 설명할 때 대괄호로 명시되어 있는 거는 생략할 수 있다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사이즈 표기하고 슬래시 line height family 이런 식으로 갑니다. 나는 한꺼번에 표시하는 게 더 편하다. 내지는 하나씩 하나씩 디테일하게 하는 게 더 편하다. 이거는 그냥 자기 취향입니다. 뭐가 더 좋고 나쁘고는 없어요. 씨에스에스는 뭐가 더 좋고 나쁘고를 논하, 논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해요. 왜냐하면 결과적으로는 화면상에 보여주는 걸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봤을 때 이쁘면 장땡이에요.
자, 기본 글꼴 특성 드리고요. 이엠 단위에 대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div 태그 안에 div가 하나 더 들어있죠. parent라는 클래스한테는 폰트 사이즈가 백 픽셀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child, 요 안에 들어있는 child 요소한테 영 점 오 이엠이죠. 근데 em 단위는 부모가 갖고 있는 글꼴 크기를 기준으로 백분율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얘는 지금 일 em 단위가 부모의 글자 크기인 백 픽셀 값을 갖게 될 테니까 영 점 오 이엠이라고 하면은 부모의 절반인 오십 픽셀 사이즈가 돼야겠죠. 그래서 em 단위가 쓰기가 좀 어려워요. 계속 계산을 해야 되니까. 이거를 다 보자니 시간이 오버할 것 같고 안 보자니 예제 하나만 하기 좀 아쉽고 그런데. <laughs> 자, 지금 사십 분입니다. 요거 예제 하나 십 분, 이십 분 되실 것 같고요. 요거 십 분 동안 요거 일 번 예제 잠깐 확인하시고 십 분 쉬었다가 세 시에 이어서 할게요.